예, 오늘 본문 우리 고린도후서 7장 우리 11절부터 16절 말씀을 중심으로 근심을 통해 변화된 사람, 근심을 통해 변화된 사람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교회가 이렇게 시험에 들면 그것을 참 아름답게 풀어가고 그것을 계기로 삼는 그런 결과를 낳으면 참 좋은데 10중 8구는 그렇게 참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참 부럽다. 교회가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참 이렇게 풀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왜냐하면 저도 교회에 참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또 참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좀 궁금했던 부분들은 일단 교회에서 서로 관계가 불편해지면 해결되기보다는 끝났구나. 해결은 좀처럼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주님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이 사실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사람이 살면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 풀어가는 것이 우리가 남다르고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 부분이 참 미숙하다. 그래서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몇 가지 이렇게 어떤 공식이라 그러면 좀 뭐하지만 세상에서 볼 수 없는 특별한 문화가 있더라는 거죠. 이제 교회가 좀 이렇게 누가 무슨 말을 하고 어떻게 시험에 들면 먼저 감정적이 됩니다. 좀 이성적이 되어서 다 이렇게 문제 원인이 뭔지 다 이렇게 분별하고 양쪽 이야기도 듣고 판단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그랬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대? 뭐 이러면서 흥분부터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이 아닌 것을 믿어버리는, 이게 이제 교회 안에는 영적인 공격이 들어옵니다. 거짓 것을 믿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 사단이 이제 그 틈을 타고 거짓 것을 자꾸 믿게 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서 관계가 불편해지면 참 풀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거 있으면 말씀으로 책망해서 고쳐야 되거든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이 관계가 안 좋은 상태에서 책망하면 더 덧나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잘 안 보이죠. 또 이제 교회가 그런 어려움을 두고 하나님께 나와서 서로가 양편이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이렇게 하면 해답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아주 감정에 사로잡히고 기분 나쁘면 제일 안 하는 게 뭡니까? 예배 참석 안 하고 기도부터 딱 끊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단이 영적인 은혜 받을 수 있는 채널을 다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야 문제가 복잡해지거든요. 이게 사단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전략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바울이 아주 심한 책망을 하거든요. 바울이 일찍 좀 방문을 하고 싶지만 할 수 없었던 게 그만큼 바울도 자신의 감정 처리가 자신도 없고 그래서 디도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 내용이 굉장히 준엄한 편지입니다. 지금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은 관계가 안 좋고 불신 풍조가 지금 짙어지고 있는 때 책망을 했으니까 바울은 바울대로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고 디도를 보냈는데 디도도 이 편지를 가지고 가지만 너무너무 마음이 불편하고 겁도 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참 이런 두려움이 앞섰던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디도가 돌아와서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의 편지를 이렇게 읽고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면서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는 그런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너희를 잠시 동안 근심하게 한 것 때문에 후회했지만 나는 이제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는다. 참 이렇게 아름답게 풀어가는 걸 보게 되는데 지금 고린도 교인들은 이 바울의 책망의 메시지를 듣고 변화가 됐죠. 계기로 삼은 거죠. 7가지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첫 번째로 뭔가 하면 우리 11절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첫 번째 변화는 고린도 교인들이 그들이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듣고 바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잘못한 것을 그래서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는 참 이런 과오를 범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굳게 결심하고 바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존경심과 바울을 사모하는, 그러니까 이 근심이 말이죠, 오히려 더 바울을 간절히 사모하는 좋은 관계로 바뀌었다는 거죠. 참 이런 어떤 경우들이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있는데요, 지극히 드뭅니다. 막 책망하고 그랬는데 그것을 잘 받아들여서 말이죠, 자신이 변화되는 기회로 삼는 케이스들이 극히 드뭅니다. 그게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변화는 오히려 그냥 이제 뭐 사람들 사이에서 그렇게 오해하고 시험 드니까 그래서 모임도 참석 안 하고 그냥 멀리하는 것이 좋은 일이다. 뭐 그러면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그냥 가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아주 간절한 계기로 삼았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이 변증한다는 변명한다는 건데요. 참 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잘 몰랐지만 이제는 그 사실을 깨닫고 다시는 그런 잘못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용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 계기로 삼은 거죠. 그걸 이제 변명하며 변명하게 하며 다시는 이제는 그런 잘못된 것에 내가 속아서 그것을 믿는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또 세 번째가 뭡니까? 얼마나 분하게 하며. 그들이 왜 분했을까요? 잘못된 거짓 교사의 말을 듣고 바울이 그동안 전한 복음과 그 사역에 대해서 의심하고 불신했던 거, 한동안 그렇게 생각했던 거, 속았다는 것 때문에 분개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그 관계, 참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보통 우리는 화해한다고 하지만 섭섭한 마음은 그대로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참 진리 안에서 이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구나. 그래서 불의에 대해서 분개하는, 내가 속았다는 거, 내가 잘못 알았다는 거, 잘못 믿었다는 거, 그것 때문에 화가 나는 거죠. 자, 네 번째로 뭡니까? 얼마나 두렵게 하며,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도 불신하고, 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도인데 또 그 말씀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거기에 대한 참 하나님의 심판이 좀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인데 내가 이렇게 했다는 것 때문에 그들은 얼마나 두려웠는지 정말 정말 이걸 모르고 우리가 이렇게 했구나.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예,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참 관계가 불편해졌었는데 편지 읽고 말이죠. 오해한 건 푸는 건 괜찮지만은 전에처럼 말이죠. 가까이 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거리 유지하고, 거리두기의 유래가 여기서 나왔거든요. 그렇게 지내면 되는데 그 깨닫고 나니까 사모하게 되는 참 그 아름다운, 그저 감정적으로만 사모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떻게 나가죠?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바울이 복음 전하고 사역하는 일에 더욱더 열심 있는 동역자가 되는 겁니다. 보통 관계가 불편하면 열심부터 그냥 포기하지 않습니까? 뭐 할 필요 없다. 괜히 그냥 그럴 거 뭐 있나. 그쪽으로 가거든요. 근데 고린도 교인들은 그 편지를 읽고 바울의 심정을 깨닫고, 물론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내가 마음이 좋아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럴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난가 하면은 얼마나 사모하고 이전보다 더 열심으로 주님의 일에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너희가 그 일에 대한 일체 너희 자신의 그 다음에 얼마나 벌하게 하며, 이 벌한다는 것은 좀 문제를 일으킨 사람, 아마 음행하는 사람이었는지 거짓 교사들이었는지 분명치는 않지만 어쨌든 문제를 일으킨 사람을 벌을 해서 문제를 바로 잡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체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냈다. 말로만 아니라 실제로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교회를 참 거룩해 하는 그 일에 힘썼다. 근심을 통해서 이런 변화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 다음에 12절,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책망을 했는데요. 누구를 지목해서 들으라고 그렇게 책망한 것도 아니고 그 책망한 의도가 있다는 거죠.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쓴 의도, 그러니까 바울은 어떤 일에 대해서 그럴 수가 있냐 뭐 그런 어떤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아니하고 말이죠. 그 자신이 고린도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그 마음을 이렇게 드러내려고 애를 씁니다. 그 편지를 쓴 의도가 불의행한 사람 들으라고 그렇게 편지를 쓴 것도 아니다. 또 불의를 당한 사람 뭐 위로하고 뭐 그 사람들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쓴 것도 아니다. 그러면 의도가 뭐냐는 거죠. 바울이 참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얼마나 그 간절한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그래 쓴 거다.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하는 뜨거운 사랑, 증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증인이시라는 거죠. 그만큼 바울은 책망 그 자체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지적하는 데 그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만큼 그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회복되고 잘 되기를 바라는지 그 간절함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 의도다. 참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이것을 우리 일반적으로 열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사실만 가지고는 논리와 이성만 가지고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왜 그렇게 하는지 그 의도를 이렇게 전달하고 또 그렇게 하면 상대가 감동받는다는 거죠. 빌 게이츠도 그렇고 잡스도 그렇고 보면은 물건을 컴퓨터를 팔고 제품 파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개인적으로 컴퓨터를 소유하고 또 세계를 이렇게 품고 그런 어떤 왜 하는지 그 간절함이 그 목적과 가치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럴 때 사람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바울에게서 참 이것이 주님의 심정이죠. 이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나타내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말이죠. 누가 잘했다 못했다 그러면 또 거기에 대해서 불편해할 텐데 그런 문제를 언급하지 아니하고 그 의도만 전달하니까 자신들이 알아서 말이죠. 그 문제를 처리하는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울이 참 위로와 큰 기쁨을 얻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자신의 동역자인 디도로 인해서 나는 참 기뻤다. 그 이유가 뭘까요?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바울 일행이 참 많은 위로와 기쁨을 얻었지만 특별히 디도로 인해서 참 많은 위로와 기쁨을 얻었다. 왜냐하면 그 디도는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방문했을 때, 이전에 방문했을 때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인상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디도는 고린도 교회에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바울이 이제 디도를 보냈단 말이죠. 근데 지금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이 불편한 관계인데 디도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할 때 참 난처하죠. 함부로 대하면 어떠나, 어떻게 하나. 그래서 바울이 좀 잘 대접해라. 마음으로 좀 대접해줘라. 부탁까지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제 그런 그 가운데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디도를 말이죠, 생각지 않게 환대를 합니다. 이게 디도가 말이죠, 너무 큰 감동을 먹은 겁니다. 그래서 참 디도의 마음이 말이죠, 고린도 교인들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다. 참 안도감을 갖게 됐다는 거죠. 바울은 이 동역자가 그 고린도 교인들과의 불편한 관계를 맺는 거, 그 자체도 굉장히 힘든 거죠. 또 성도들도 동역자들에게 참 잘 사랑하고 섬기면 또 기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되게 힘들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바울이 디도를 보낼 때 말이죠, 고린도 교인들에게, 디도에게 고린도 교인들이 막 자랑을 했거든요. 그리고 자랑까지 했는데 고린도 교인들이 말이죠, 쌩하고 뭐 말도 안 하고 함부로 대하고 말이죠, 뭐 말도 그냥 심하게 하고 이렇게 되면 바울이 한 말이 뭐가 됩니까? 그게 바로 14절 말씀입니다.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기뻤으니. 바울이 디도를 보낼 때 말이죠, 뭐 우리는 내용을 알 수 없지만 뭐 이런 이야기들이 오가지 않았겠습니까? 선생님, 고린도 교인들이 함부로 대하고 무리를 범하고 막 그렇게 하면 어떡하죠? 뭐 이렇게 물었을 수도 있겠죠. 바울은 물론 우리 고린도 교인들이 좀 문제를 일으킨 건 사실이지만은 고린도 교인들 좋은 점들이 참 많어. 자랑할 것이 참 많어. 디도 앞에서 고린도 교인들의 이 좋은 점들을 막 자랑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이 디도에게 함부로 하면 바울의 입장이 뭐가 됩니까? 우리 선생님은 뭐 이렇게 사람을 잘 분별할 줄 모르고 사람을 잘 몰라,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지금 너희를 위해서 자랑한 것이 있더라 부끄럽지 아니하다.
고린도 교인들이 디도에게 잘해주니까 그 말이 맞다는 거죠. 그래서 부끄럽지 않다는 겁니다. 참된 거라는 거죠. 자랑한 것도 참되다. 그런 뜻이고요. 또 고린도 교인들이 디도를 말이죠, 대할 때에 참 바울을 대하는 것처럼 두려움과 떨므로 디도를 이렇게 지극히 영접하고 순종을 합니다. 그걸 이제 디도가 이렇게 보고 디도가 고린도 교인들에 대한 애정이, 사랑이 더욱 깊어진 거죠. 이것을 바라보는 바울은 너무너무 흐뭇한 겁니다. 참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때로 문제가 있지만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들이 그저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로 정말 복음 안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니 뭔가 그것이 이제 공통된 특징을 가지면 그것을 이렇게 중심에 놓으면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제 느낌에는 서로가 믿는 하나님이 다른 것 같아요. 이쪽에서 믿는 하나님과 저쪽에서 믿는 하나님이 다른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이쪽도 그렇게 하면 되고 저쪽도 그렇게 하면 일치되잖아요. 그럼 문제가 해결되거든요. 그러나 그거 빼놓고 내 감정과 내 기분을 하게 되면 전혀 문제 해결에 희미가 보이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울은 이렇게 이것 때문에 기뻐합니다. 16절 읽고 말씀 맺겠습니다. 시작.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참 중요한 것은 목회자는 성도들을 신뢰하고 또 동역자들도 이렇게 성도들을 신뢰하고, 물론 문제는 있지만 그 문제 때문에 더욱더 신뢰하게 되는, 서로의 생각도 알고 서로 마음 아파하는 것도 알고 그러면서 더 깊이 신뢰하는 그런 공동체가 된 것을 바울은 기뻐하는 겁니다. 바로 그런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한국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